안녕하세요. 건강한 전립선을 위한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전립선암의 표준적인 치료 방법 중에 하나인 적극적 관찰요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적극적 관찰은 아주 초기에 진단된 순한 전립선암 환자에서 일단 치료를 하지 않고 암이 더 나빠지는지만 관찰하는 방법이에요.
암이 나왔는데 치료를 안 한다고요?
네, 전립선암으로 이게 나왔지만 치료 없이 이렇게 관찰을 한다는 거를 아주 생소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몸에 암이 있다는 소리를 들었는데 이걸 그냥 둔다는 걸 좀 불편하게 생각하고 또 아주 좀 근원적인 두려움을 갖고 계신 분들도 많아요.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그런 성향이 더 심한 편이에요. 실제 한국에서 한 2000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그 전립선암을 진단받았던 전체 환자 중에서 적극적 관찰요법으로 암을 관리한 분은 전체 환자의 한 1.3% 정도밖에 안 돼요. 하지만 미국에서는 그 비슷한 시기에 저위험도 전립선암 진단받은 환자의 한 60% 정도가 적극적 관찰요법으로 전립선암을 관리받았어요.
원장님, 왜 한국 환자들은 적극적 관찰을 많이 안 해요?
몇 가지 이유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나라는 의료비가 아주 저렴한 편이에요. 우리나라는 국민건강보험, 그러니까 의료보험이 잘 돼 있어서 치료비가 아주 저렴한 편입니다. 물론 요즘 전립선암 치료로 많이 하는 로봇 수술 같은 거는 비급여이기 때문에 수술비가 좀 비싼 편이긴 하지만 미국 이런 선진국에서는 이런 비용도 훨씬 더 비싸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한테는 당신 일단 수술 안 해도 된다 이러면 아마 그런 말이 이제 한국 사람들보다는 훨씬 더 아마 반가울 거예요. 두 번째, 우리나라가 병원에 대한 접근성이 훨씬 더 좋아요. 미국은 굉장히 땅덩이가 큰 나라잖아요. 동네 마트에 장 보러 다닐 때도 차 타고 다녀요. 하물며 전립선암 수술을 받으려면은 비행기를 타고 도시를 이동해야 되는 경우가 아주 흔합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 반대죠. 국토가 아주 작고 좋은 병원들이 전국에 아주 많이 있어요. 제주도에 사시는 분들도 한두 시간이면 서울에 대형병원에 오셔가지고 진료를 보실 수가 있어요. 한번 예를 들어보면은 한 대전쯤 사는 환자예요. 대전의 한 대학병원에서 이제 저위험도 전립선암을 진단을 받았어요. 그리고 의사 선생님이 이렇게 말하죠. 적극적 관찰요법이 가능한 상태니까 일단 수술을 하지 말고 좀 지켜봅시다.
그러면은 이제 그 설명을 들은 환자는 어떻게 할까요? 대부분은 그 다음날 아, 진짜 이 전립선암을 수술을 안 받아도 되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서울에 아마 다른 큰 병원을 찾아갈 거예요. 서울 큰 병원에서 좀 치료 성향이 다른 의사 선생님을 만나요. 그럼 그 선생님이 뭐하러 그거 이렇게 찜찜하게 냅둡니까? 그냥 수술해버리면 되지. 이러고 환자가 뭐 또 그 말에 동의를 하고 그 병원에서 수술을 받아버려요. 이런 경우가 아주 흔하거든요. 그래서 기존에 진료 보셨던 대전의 그 선생님도 이런 경우를 한 몇 번 경험하고 나면은 적극적 관찰요법을 환자한테 그다지 이제 권하지 않게 돼요. 어차피 뭐 딴 병원 가서 수술하실 텐데 뭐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게 될 거예요. 세 번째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더 적극적인 치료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요. 뭐 우리 속담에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더 좋다 뭐 이런 말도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은 치료를 받을 때도 좀 이런 성향이 더 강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치료가 조금 부작용이 있더라도 그 치료를 받아서 뭐 오래 살 수 있다 이러면 좀 불편함을 잘 감내하는 그런 성향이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제 좀 서양 사람들은 삶의 질도 아주 중요시하기 때문에 뭐 어떤 치료를 받고 나서 뭐 요실금, 발기부전 같은 이런 삶의 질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후유증이 생길 수가 있으면 별 그 치료를 안 받고 별 이렇게 문제가 없는 이제 대안적인 치료를 받으려고 하는 분들도 많아요. 한국도 점점 이제 사람들의 성향이 이제 서구화되고 있고 또 삶의 질도 굉장히 추구하는 그런 경향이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뭐 앞으로는 이런 이유로 저위험도 전립선암에서 적극적인 관찰요법을 선택하는 그런 환자의 비율이 차츰 늘어날 걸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학병원은 또 되게 많이 바쁩니다. 적극적 관찰요법을 치료 방법으로 선택한 환자들은 사실은 이제 암을 몸에 두고 지내고 있기 때문에 아주 어떤 그런 근원적인 두려움이 있어요. 그래서 뭐 궁금한 점도 많고 의사 선생님 만나서 상담도 좀 길게 하고 싶고 이제 이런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뭐 대학병원 가면은 한 3시간 기다려가지고 3분만 딱 진료하는 그런 병원에서 그런 환자분들이 그런 궁금증을 해소를 하고 상담 통해 가지고 본인의 걱정을 좀 덜어내는 게 현실적으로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첫 치료로 적극적 관찰요법을 선택했던 분들도 이제 어떻게 본인이 갖고 있는 정보랑 지식이 굉장히 부족한 상태가 오래되면은 아, 이게 내 몸의 상태가 좀 나빠질 수도 있다, 이런 아주 극심한 공포가 생겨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아주 많은 분들이 그냥 적극적 관찰요법을 포기를 하고 뭐 수술이나 방사선 치료 이런 걸 넘어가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적극적 관찰요법을 아주 오랜 기간 잘 유지하려면 이제 환자분들한테 충분한 정보를 제공을 해줘야 되고, 또 의사 선생님이 또 충분한 그런 어떤 정서적인 지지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환자들도 이제 의사하고 의사의 지시에 대한 좀 적극적인 협조가 있어야 되고요. 또 무엇보다 중요한 게 병원에 항상 이게 나올 수가 있어야 됩니다. 따라서 대학병원들은 이제 이런 게 좀 제한점이 있기 때문에 대학병원에서 이제 적극적 관찰요법을 하는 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병원에 좀 더 쉽게 찾아올 수가 있고, 의사들하고 충분한 시간 이제 본인의 질병 상태에 대해서 상담할 수 있는 1차 병원이나 2차 병원이 적극적 관찰요법에는 더 적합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관찰요법을 위해 필수적인 검사인 CT, mri 같은 영상검사나 또 필요한 경우에 조직검사가 가능한 병원이라면 더 금상첨화하겠죠.
적극적 관찰요법만 잘 받으면 평생 수술을 안 받아도 되나요?
꼭 그런 건 아닙니다. 적극적 관찰요법을 평생 아무 치료도 안 하고 전립선암을 그냥 방치해두는 걸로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적극적 관찰요법은 전립선암 치료를 안 하는 게 아니고 일단 유보를 하는 거예요. 전립선 암의 상태를 아주 면밀히 관찰을 하다가 암이 좀 나빠지는 것 같다, 이런 징후가 확인이 되면 즉시 개입을 해서 암에 대한 적극적 치료를 시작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먼저 적극적 관찰요법을 시작한 그런 외국들의 사례를 보면은 적극적 관찰요법으로 전립선암을 관리를 시작을 하면 한 1년에 한 7% 환자에서 전립선암 진행이 확인이 돼요. 전립선암이 진행되는 환자들은 적극적인 치료 방법인 수술, 방사선 치료, 약물 치료로 이제 전환하게 되고, 그냥 병이 안정적으로 잘 유지되는 분들은 계속해서 적극적 요법을 이어나갑니다. 또 1년 지나면 이들 중에서 7% 정도의 환자들이 전립선암이 좀 나빠져서 치료를 받게 되고, 또 나머지는 또 계속 적극적 관찰요법으로 이제 이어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적극적 관찰을 계속 이어나가면 한 10년을 추적했을 때 한 30% 정도 환자들이 적극적인 치료로 이제 넘어가게 됩니다.
원장님, 적극적 관찰요법의 장점은 무엇인가요?
일단은 이제 전립선암을 수술이나 방사선으로 치료를 하면 부작용이 많이 생겨요. 전립선 주변 조직에 소변을 조절해주는 요로괄약근, 아니면 발기신경 등이 있기 때문에 치료를 하고 나면 요실금이나 발기부전 같은 후유증이 치료 후에 올 수가 있거든요. 전립선암을 잘 이제 관리할 수만 있다면 이제 적극적 관찰요법을 하게 되면 이런 부작용을 다 피할 수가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에요. 최근 또 선진국에서는 갑상선암이나 예후가 아주 좋은 이런 저위험도 전립선암에서 어떤 과잉치료 같은 게 굉장히 큰 이슈가 되고 있어요. 적극적 관찰요법은 아직 우리나라에서 아직 널리 되는 치료는 아니지만 서구권에서는 이미 저위험도 전립선암의 대세 치료 방법으로 자리를 잡았고 장기적인 안정성도 증명이 돼 있어요. 그래서 특히 불필요한 과잉 치료를 줄이고 여기에 따른 치료 합병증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다는 아주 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도 점점 이제 삶의 질을 중시하는 경향이 늘고 있으니까 적극적 관찰요법이 앞으로 점점 중요한 치료 방법으로 자리매김할 것 같아요.
적극적 관찰요법의 단점이나 주의사항은 없나요?
물론 단점도 있습니다. 이제 첫 번째로는 병원에 자주 나와야 돼요. 적극적 관찰요법을 할 때는 전립선암이 진행되고 나빠지는 그런 시점을 놓치지 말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전립선 그런 상태에 대한 검사를 좀 정기적으로 받아야 되고 병원에도 좀 자주 와야 돼요. 시골이나 외국에 거주해가지고 병원에 자주 오기 어려운 분들, 이런 분들은 적극적 관찰요법 받기가 좀 불리합니다. 또 많이 바빠가지고 병원에 다니는 시간을 자주 내기 어려운 분들도 별로 이 적극적 관찰은 적합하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적극적 관찰요법을 받으면 전립선암에 대해서 추적이 중단돼 버릴 위험성이 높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는 조직 검사를 좀 자주 해야 될 수가 있어요. 전립선암이 이제 좀 나빠졌다. 그래서 이제 적극적 치료를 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어떤 결정하는 중요한 검사 중에 하나가 조직 검사거든요. 그래서 적극적 관찰요법 하는 환자들은 전립선암 진행이 의심되는 경우에 조직 검사를 한번 또 해봐야 되는 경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조직 검사는 가능성이 좀 낮기는 하지만 통증이나 출혈, 감염 이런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기 때문에 반복적으로 이제 이런 검사를 하다 보면 언젠간 이런 문제가 좀 생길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고요. 또 적극적 관찰요법을 하면 이제 환자분들이 생각하는 게 일단 전립선암 수술을 안 받아도 되니까 되게 이제 치료가 편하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조직 검사를 이렇게 여러 번 하는 것도 검사가 좀 불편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걸 좀 유념해야 됩니다. 근데 마지막으로 적절한 그런 치료 시기를 놓칠 수가 있어요. 철저하게 검사를 해도 전립선암이 예상보다 좀 빨리 진행돼서 적절한 치료 시점을 놓치게 되는 경우가 한 2% 정도에서 생겨요. 굉장히 짧은 간격의 검사 기간에도 전립선암은 항상 진행할 수가 있어요. 직장 수지 검사, PSA, 전립선 mri, 조직 검사 등의 검사가 100% 완벽한 검사는 아니기 때문에 전립선암이 좀 나빠지는 거를 정확하게 못 찾는 경우가 아주 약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보완하기 위해서는 이런 적극적 관찰요법을 주도하는 의사가 좀 경험이 많고 검사 방법을 더 정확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이제 환자분들은 적극적 관찰요법에 이런 단점까지도 잘 고려를 해서 저위험도 전립선암의 치료 방법을 결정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전립선암의 표준적인 치료 방법이 중에 하나인 적극적 관찰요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오늘 내용 유익하다고 생각되시면 저희 건전한 비뇨기과 김교수 채널 좋아요, 구독 신청해 주시고요. 전립선암이나 전립선 문제에 대해서 간단한 상담 원하시는 분들은 제 카페 들어오셔가지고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시간 나는 대로 답변 잘 달아드리고 있습니다. 또 저희 병원에서 진료를 원하시는 분들은 1661-2282로 전화 주시면 빠른 예약을 잡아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건전하세요.